아이고, 우리 구독자님들 농구화 많이 사셨어? 신작들이 쏟아지고 있잖아. 뭐라고? 너나 사라고? 네, 안녕하세요, 성수돌입니다. 자, 오늘 제가 조던 브랜드의 조던 38 로우 착화 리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런데요, 제가 여자친구한테 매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쁘면 다야? 이쁘면 다냐고, 성격이. 자, 시작부터 조금 좀 위험했는데. 자, 아무튼 이 사람은요, 여자고 남자고요, 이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쁘다고 다가 아니야. 성격이 좋아야지, 그죠? 자, 농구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조던 38 로우 디자인 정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아주 고급지고요. 디자인은 뭐 누가 뭐래도 잘 나왔죠. 자, 그런데 과연 기능도 좋을지, 솔직히 제가 많이 신어봤는데 조금 좀 기능은 약간 좀 이 물음표가 좀 붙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조던 38 로우 과연 기능은 어떨지 오늘 저와 함께 바로 알아보시죠. 자, 바로 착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go go! 자, 먼저 사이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딱 보시면은요, 전체적으로 좀 길게 나왔다, 사이즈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요, 정 사이즈를 하시면 길이가 많이 남는다, 그래서 반 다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저도요, 발볼로다 보니까 일단 제가 요 정 사이즈로 했습니다. 제가 신은 건 정 사이즈를 가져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저 역시도 길이감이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그러면 반 다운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발볼이 너무 타이트합니다. 발볼이 너무 타이트하고요. 이 조던 38의 가장 큰 문제인 요 아치 쪽의 압박감, 아치 쪽의 통증이 너무 심하게 느껴지고요. 또 하나, Xplate가 위치한 요 새끼발가락 쪽, 이 부분도 너무 통증이 느껴져서 저는 반 다운을 포기하고 정 사이즈로 갖고 왔습니다. 자, 근데 뒤에서 피팅 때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무래도 신발이 전체적으로 그러면 길이감이 길어지다 보니까 피팅에서 특히나 요 힐 컵 쪽이 좀 헐거워지는 부분, 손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제가 피팅 때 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반 다운은 조금 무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요 아치 쪽의 통증도 그렇고요, 새끼발가락도 그렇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피팅 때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정 사이즈 했을 때 피팅에 손해는 보지만 못 신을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처럼 발볼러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를 하시고, 칼발이신 분들만 아치의 통증이 좀 괜찮다고 하시면 반 다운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신발은 아치가 문제예요. 조던 38 로우는 아치가 문제고, 우리 동네는 양아치가 문제고. 네, 요거 양아치 분들 죄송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아무튼 발볼러이신 분들은 정 사이즈 하시고요. 칼발이신 분들은 반 다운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팅입니다. 피팅이 문제입니다. 조던 38 로우는 피팅이 많이 좀 아쉽습니다. 물론 못 신을 정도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까 사이즈랑 연관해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앞에는 약간 헐거워요. 근데 발볼러 입장에서는 편안하고 좋죠. 오히려 약간 헐거운 게. 근데 가운데 발볼 쪽은 또 꽉 맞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요 힐 컵 쪽, 요 힐 컵 쪽과 요 발목 쪽, 이 부분이 굉장히 헐겁습니다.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로우 컷을 신을 때 요 흔히 말해서 복숭아뼈 쪽 주변, 요 발목의 잠김, 그리고 요 힐 컵을 꽉 물어주는 거, 이런 부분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로우 컷을 특히 신으실 때. 미드 컷도 뭐 마찬가지겠지만. 자, 그런데 이 조던 38 로우 같은 경우에는요, 첫 번째로 이 부분이 좀 덜 잠깁니다. 그래도 여기는 잘 잠기는 편에 속하는데 문제는 힐 컵입니다. 힐 컵 쪽의 공간감이 굉장히 좀 넓어서 헐거운 느낌이 굉장히 좀 크게 든다는 거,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단순히 사이즈를 잘 못 맞췄기 때문에 역시 반다운을 해야 되는 건가, 사이즈 문제인가, 제가 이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제 결론은요, 이건 뭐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소재 때문에 어떤 그런 피팅에서 손해를 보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요, 이 힐 패딩 쪽, 이 힐 컵 쪽에 요 힐 패딩이 굉장히 좀 얇고요, 단단하고 그리고 미끄럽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져봐도 확실히 미끄러워요. 뭔가 재질이. 자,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양말을 신고 이렇게 우리가 뛸 때 마찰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힐 슬립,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들썩들썩 거리는 느낌이 난다. 그래서 피팅에서 오히려 이 소재 때문에 더 손해를 보는 것 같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전체적으로요, 이 피팅이 로우 컷 신을 때 가장 중요한 이 발목을, 이 부분을 꽉 잠가주는 거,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굳이 굳이 점수로 표현을 하자면 10점 만점에 그냥 딱 5점. 제가 5점을 딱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이 피팅 때문에 처음에 막 불편해요. 막 힐 슬립도 있는 것 같고, 이거 뭐야, 느낌이 좀 안 좋은데. 근데 막 신고 뛰다 보면은 그거를 입고 뛸 수 있는 딱 그 정도는 된다. 아유, 안 되겠다, 벗어야겠다. 그게 아니고 신고 뛰다 보면은 입고 뛰는 정도, 그 정도기 때문에 딱 그냥 5점 정도를 줄 수 있을 것 같다. 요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쿠션입니다. 자, 우리가 이 조던 시리즈를 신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쿠션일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물렁하고 부드럽고 편안한 쿠션, 포근한 쿠션 이런 거를 찾으실 때, 원하실 때 조금 좀 돈을 쓰더라도 요 조던 시리즈를 선택하시죠, 보통. 자, 그래서 저도 이 쿠션에 대해서 기대가 가장 컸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실망스럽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 조던 브랜드 측에서 이 쿠션 시스템 세팅을 설명하는 걸 보게 되면 일단 깔창 밑에 전장 줌 스트로베리 깔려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midsole을 보시게 되면 하얀 부분이 파일론으로 되어 있고요. 요 빨간색 부분이 쿠실론 3.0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삼합이잖아요, 삼합. 요 세 개를 조합한 게 삼합 아닙니까? 아, 이 조합을 어떻게 하느냐, 항상 요게 중요하죠. 홍어 삼합 드셔보셨어요? 홍어를 그냥 먹으면 이게 조금 좀 힘들어요. 자, 근데 거기다가 돼지고기에다가 김치까지 해서 삼합으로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 자, 아무튼 자, 조합을 어떻게 갖고 가느냐가 중요한데, 근데 지금 이렇게 전장 줌 스트로베리 깔려 있고 파일론에 쿠실론, 와, 엄청나게 물렁할 것 같죠? 야, 부드러움의 끝판왕일 것 같아. 물렁일 것 같아. 막 꿀렁일 것 같아. 요런 기대감에 저도 요거를 이제 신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조금 좀 탄탄합니다. 제가 기대했던 것과는 거리감이 좀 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또 제가 오랜만에 최첨단 장치로 표현을 해드려야겠죠. 자, 비싼 돈 주고 또 예약을 했습니다. 금방 가서 가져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빌려왔어요, 오늘은. 자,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어디다 뒀냐. 여기 있구나. 자, 가져왔습니다. 오랜만에. 자, 오랜만에 최첨단 장치가 돌아왔습니다. 바로 발을 넣어볼게요. 이게 시급이 비싸서 빨리 또 반납을 해야 되니까. 자, 바로 발을 넣습니다. 자, 발을 이렇게 발을 딱 넣었을 때, 자, 우리가 보통 GT컷 시리즈 같이 막 물렁물렁 막 이렇게 막 물렁물렁 막 뒤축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막 파도를 치듯이 이런 거를 물렁거린다, 꿀렁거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보통. 자, 그래서 이 정도를 기대했는데 막상 이 조던 38 로우를 발을 딱 놓고 쿠션을 밟아보면, 자, 일단 처음입니다. 매장 가서 놀라지 마세요. 처음입니다. 처음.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보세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거의 안 움직입니다. 탄탄해요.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 뭐야 이거? 자, 그런데 많이 신어봐야 돼. 열을 좀 받아서 좀 쿠션이 부드러워져야 돼. 시간이 필요해 라고 많이 말씀들을 하셔서 계속 신어봤습니다. 계속 신어봤어요. 자, 그러니까 조금 좋아집니다. 자, 잘 보세요.
요 정도 움직여요. 아까 GT컷, 자 GT컷, 자 GT컷, 조던 38, 조던 38 로우. 자, 요 정도만 움직입니다. 요 정도만. 자, 그러니까 약간 좀 실망감이 컸다라는 거. 많이 꿀렁일 줄 알았는데 그런 부분은 좀 떨어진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PG 시리즈 있잖아요. PG 4라든지 5 요런 시리즈의 줌 스트로벨과 느낌이 저는 상당히 유사했어요. 특히나 PG5 있죠. 그 줌 스트로벨과 굉장히 좀 느낌이 유사했다. 그 말인즉슨 뭐냐? 뭔가 에어가 약간 저렴한 느낌이 든다. 뿌드득 뿌드득 거려요. 신다 보면 어떤 부분, 이 압축을 세게 밟으면 눈 밟는 소리 있잖아요. 뽀드득 뽀드득 이런 소리가 나면서요. 뭔가 좀 이렇게 반발력, 차 오르는 맛, 뭔가 내 발을 다시 눌렀을 때 튕겨 올리는 맛이 조금 떨어진다. 좀 바로 비교를 해볼까요? 제가 최근에 리뷰를 했던 비슷한 가격대의 르브론 21이 있죠. 자, 그 르브론 21의 줌 에어는요, 물론 조금 탄탄해요. 많이 꿀렁이진 않는데 그래도 발을 밟았을 때 분명히 발이 들어가고 차 올려주는, 뭔가 이렇게 통 튕겨내주는 맛이 굉장히 어떤 고급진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그냥 얼마 많이 꿀렁이지도 않으면서 그냥 뿌드득 뿌드득 눈 밟는 느낌이 난다. 뭔가 다시 이렇게 내 발바닥을 튕겨 올려주는 맛이, 다시 에어가 튕겨 올라오는 맛이 조금 떨어진다. 아니, 분명히 조던의 정규 넘버링 시리즈이고 쿠션에 가장 많은 힘을 주는 시리즈인데 이게 맞는가 싶을 정도로 뭔가 조금 쿠션은 전체적으로 좀 실망스러웠다. 오히려 꿀렁임보다는 탄탄한 쪽에 가깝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첨단 장치는 빨리 반납을 하겠습니다. 자, 쿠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은 접지입니다. 자, 접지는요, 접지 패턴이 요렇게 딱 생겼는데 그냥 짧게만 딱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접지는요 절대로 최상급은 아닙니다. 특히나요, 처음에 딱 신자마자의 느낌은 별론데? 라고 딱 생각이 드실 거예요. 굉장히 좀 실망감이 드실 수 있는데 역시나 좀 많이 많이 좀 신어서 밑에가 좀 갈려 나가면 접지력은 확실히 처음보다 상승이 됩니다. 자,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막 굉장히 막 삑삑거리고 끽끽거리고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고요. 요것도 제가 딱 설명을 드리면, 야, 딱 요 정도예요. 야, 이거 말이야, 오늘 내가 코트가 미끄러워갖고 신발이 미끄러워갖고 내가 오늘 농구 못한 거야. 알지? 나 원래 농구 잘하는데.
요렇게 핑계를 댈 수 없을 만큼의 접지다. 그래서 야, 내가 오늘 이거 접지가 안 좋아갖고 코트가 미끄러워서 내가 이거 슛을 못 넣네, 요렇게는 핑계를 대지 못할 정도의. 근데 그렇다고 와, 야, 이거 접지 진짜 끝내준다, 최상급이야, 요렇게는 또 말을 못할 정도, 딱 그 정도의. 그러니까 굳이 점수로 따지자면 10점 만점에 한 7점 정도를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접지다. 요렇게 제가 딱 짧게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으로요, 지상고라든지 안정성 뭐 이런 기타 등등등 제가 짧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 지상고를 보시면 발을 딱 넣었을 때 생각보다는 체감 지상고가 좀 있습니다. 조금 좀 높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쿠션을 좀 두툼하게 가져가다 보니까 조금 지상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조던 38 미드 같은 경우에는 outrigger가 있었죠. 자, 근데 그 outrigger가 오히려 여러 좀 이슈들을 일으켰죠. 오히려 좀 문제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해결책인지 아니면 이제 로우 컷으로 오다 보니까 좀 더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심플하게 가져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outrigger는 사라졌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요, 지상고가 좀 있는 편이어도 그렇게 안정성이라든지 뭐 좌우 밸런스 뭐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신고 뛸 때요, 전혀 뭐 이렇게 불안감을 느낄 정도는 아니다. 딱 보시더라도 베이스가요, 그렇게 좁은 편도 아니고요, 많이 넓지도 않지만, 그리고 이 조던 38 로우의 가장 큰 특징인 X-plate가 전체적으로 좀 신발을 잘 잡아줘서 그런지 이 좌우 밸런스 전체적인 안정감은 상당히 괜찮았다. 지상고가 좀 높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안정성에는 문제가 없었다. 제가 이렇게 짧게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 속담입니다. 자, 미국 속담 아니에요. 자, 옛말에 사람을 외모로만 평가하지 마라, 이런 얘기가 있죠. 자, 여자든 남자든 외모로만 평가하는 게 아니고 성격이 진짜 좋아야 좋은 사람이죠. 자, 농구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쁘다고 다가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러니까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여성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 남자를 볼 때 너무 얼굴만 갖고 이렇게 평가하지 말란 말이에요. 속을 봐야지, 속을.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이렇게 좋아해 주란 말이에요. 얼굴만 갖고 너무 이렇게 싫어하지 마시고. 예, 죄송합니다. 자, 농담입니다. 자, 아무튼 요 조던 38 로우, 디자인은 정말 예뻤습니다. 자, 근데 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전체적으로 피팅도 아쉬웠고, 제가 지금 여태까지 리뷰했던 항목별로 다 한번 짧게 정리해 볼까요? 피팅 아쉬웠다, 힐 컵이 아쉬웠다, 쿠션 싸구려 느낌 났다, 접지는 괜찮았다. 자, 근데 사이즈 맞추기도 까다로웠다. 다 뭔가 이렇게 아쉬운 그런 느낌이었죠. 자, 그래서 저는 약간은 좀 실망이었다. 이 농구화가 과연 좋은 농구화야 아니야 라고 딱 하면 그렇게 추천은 드릴 수 없을 것 같다. 요 정도로 저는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야, 그러면 말이야, 이걸 신고 너 대회까지 나갈 수 있겠어? 빵농용으로 쓸 수 있겠어? 그리고 너가 최근에 GT컷 아카데미를 어떻게 보면 그 보급형의 상징이죠, 지금. 그 보급형 저렴한 모델의 대표격인 GT컷 아카데미를 리뷰했는데 이 고가의 조던과 GT컷 아카데미 둘 중에 뭘 신고 대회를 뛸 수 있겠어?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GT컷 아카데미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비싸다고 다가 아니야. 예쁘다고 또 다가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어쨌든 구독을 많이 하시란 말이에요. 그죠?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오늘 그래서 조던 38 로우의 착화 리뷰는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자, 다음 리뷰할 농구화가 벌써 구매를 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제 인스타에 오시면 볼 수 있으니까 인스타도 좀 많이 놀러와 주세요. 팔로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아, 챙겨가야지.